어, 일본 사건 얘기 한번 해볼게요. 이천십육 년 칠월쯤인데 일본의 후쿠오카에 위치하고 있는 어느 빌딩의 귀금속 매장에서 일어난 사건이에요. 여러 명의 경찰들이 이 매장의 직원들에게 찾아와서 이런 말을 합니다. 밀수품 혐의가 있으니 조사를 좀 해봐야겠다라고 하면서 이 귀금속 직원에게 육억 엔 정도의 금괴가 든 가방을 넘겨받았어요. 그리고 그대로 사라집니다. 이 사람들은 경찰이 아니었던 거죠. 경찰로 위장을 하고 그럴듯하게 거짓말로 직원을 속여서 금괴를 받은 뒤에 도망간 겁니다. 어, 다행히도 이 해당 귀금속 매장이 위치하고 있던 어, 곳 근처에 기차역이 있었어요. 하카타역이라고 하는데 여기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었기 때문에 범행 현장이 찍혀 있었고요. 어, 그 덕에 올해 오월에 이 사건과 관련된 범인 아홉 명을 검거하는데 성공을 하면서 사건이 최종 마무리됐었죠. 이 사건이 해결이 되면서 뉴스에서도 크게 다뤘어요. 어, 그런데 경찰 관계자들은 이 사건이 해결되고 나서 더 놀랐다고 합니다. 어, 일본에는요, 아시아 전역에서도 상당히 유명하게 알려져 있는 삼억 엔 사건이라고 불리는 사건이 있었기 때문이죠. 어, 이번 귀금속 사건의 범인들이 마치 예전에 있었던 그 삼억 엔 사건을 카피해서 저지른 듯한 범죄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범행 방식에 대한 유사점이 아주 많았고 수사 초기에는 범인들의 윤곽 또한 예전 사건처럼 뚜렷하게 밝히기가 어려웠었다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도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충청남도 서산시에서 일본에서 있었던 삼억 엔 사건과 비슷한 현금으로 삼억이 든 그 현금 차량을 탈취한 사건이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어, 간단하게 좀 이때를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날 사건 당일날이 서산시의 어느 공군기지가 있어요. 여기, 어, 군인들의 월급날이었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복무 중인 일반 병들의 월급은요, 이만 원도 되지 않았어요. 굉장히 적은 금액이었기 때문에. 어, 그렇긴 하지만 뭐 월급 당일날에는 군대 안에, 어, 몇 군데 없는 현금 지급기의 사용량이 급증하기 때문에, 어, 이게 충당이 안 됐던 거죠. 그래서 당시 병사들 월급을 현금으로 지급한 것이 차라리 편리할 정도였습니다. 어, 이러한 병사들의 월급을 실은 현금 수송 차량이요, 시내에서 해당 공군까지 이제 가야 하는데 거리로는 차로 십오 분 정도밖에 안 되는 짧은 거리였었다고 해요. 근데 이 십오 분 사이에 예비군복을 입고 군인으로 위장해서 접근한 강도들에게 현금 수송 차량을 탈취당했던 거죠.
어, 다행히도 우리나라의 경찰은 이 삼억 원 탈취 사건의 범인들을 비교적 빠른 시간 안에, 어, 검거하는 데 성공을 했고요. 잃어버린 삼억 원도 되찾을 수는 있었어요. 어, 하지만 이 점을 제외하고는 앞에서 말했던 후쿠오카 금괴 사건과 같이 말했던 그 일본, 일본의 삼억 엔 사건 있죠? 거의 비슷한 형태의 사건이었던 겁니다. 어, 일본에서의 그 삼억 엔 사건이 유명해지다 보니까 일본 내에서도 굉장히 인기 있는 소재로도 많이 쓰였어요. 뭐 영화나 만화, 뭐 소설책 여러 장르에서, 어, 사용하고 있는데, 만화 중에는 뭐 소년탐정 김전일의 한 에피소드 중 하나로도 등장을 했었고, 이천육 년에 개봉한 영화 미야자키 아오이가 주연한 그 이 첫사랑 배경이 되는 사건이기도 했고, 이천십육 년에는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이 몽타주라고 하는 제목의 드라마 등이 이번 삼억 엔 사건을 주제로 다루고 있는 대표작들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삼억 엔 사건이라는 것은 대체 어떠한 사건이길래 사람들이 작품의 소재로 영화와 드라마를 만들고 모방 범죄까지 어, 생겨나게 되냐는 것이죠. 오늘 준비한 해외 미스테리 범죄 사건 시간에서는요, 천구백육십팔 년 일본에서 발생한 뒤에 이천십칠 년이 되는 지금까지도 무려 사십구 년 동안 범인을 잡지 못한 미해결 사건이자 일본 최대의 현금 절도 사건이라고 하는 삼억 엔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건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위치와 장소도 좀 알아야겠죠. 어, 일본 지도이고요. 여기 보라색 네모 확대된 부분이 어, 도쿄가 되겠습니다. 이 도쿄 지도를 보면은 이제 일본 내 도쿄를 보면 이렇고요. 이 도쿄를 좀 더 확대해야 돼요. 어, 도쿄 사진인데 가운데 초록색 칠해진 부분이 있죠. 여기가 후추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일본의 도쿄 안에 있는 후추라고 하는 지역에서 벌어진 사건이 되는 거죠. 어, 이때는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십일이었고요. 시간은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이었다고 합니다. 비가 심하게 내리던 날이었다고 그래요. 이 지역의 한 은행 직원들은요, 아침부터 상당히 분주했습니다. 이날이, 어, 후추시에 있는 그 도시바 공장의 직원들이 연말 보너스를 받기로 한 날이었기 때문에 이 월급을 지급하기 위한 현금 삼억 엔을 수송차에 싣고 있었던 거죠. 당시에 삼억 엔의 가치는요, 음, 현재로 따지면 열 배예요. 현재로 따지면 삼십억 엔 정도의 가치가 있고, 이걸 우리 돈으로 바꾸면은 삼백억 정도에 해당하는 거금이었던 거죠. 은행 직원들은 현금 뭉치들을 세 개의 가방에 나누어 담았고요. 미리 현금 수송용으로 준비해둔 검은색 세단 자동차에 실었습니다. 아, 이 당시 은행에서는요, 현금 수송을 위해서 두 명의 직원만을 고용해 오고 있었는데 이날은 이상하게도 네 명의 직원들이 이번 수송 작업을 위해서 고용됐었다고 합니다. 여기에는 이제 사정이 있었죠. 아, 현금을 수송하기 사 일 전에 이 은행에 지점장 이름 앞으로 온 한 통의 편지가 왔었어요. 지점장이 편지를 열어보니까 협박장이었던 거죠. 십이월 칠일 오후 다섯 시까지 현금 삼백만 엔을 지정된 장소에 여직원이 배달하지 않으면 지점장의 은행을 폭파시키겠다라는 내용을 적어서 보냈습니다. 지점장은 편지를 읽자마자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죠. 그리고 다음 날이 됐어요. 편지에 적힌 내용대로 여직원이 현금 삼백만 엔을 들고 약속 장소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미리 잠복한 오십여 명의 경찰들이 준비하고 있었죠. 돈을 건네주는 현장에서 체포하려고 하는 작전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이날 범인은 나타나질 않았었다고 그래요. 경찰 입장에서는 이 일을 단순한 장난 편지 정도로 무시하면서 넘어갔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 이후에 은행장, 지점장은요, 왠지 모르게 불길하기도 하고 찝찝한 느낌도 있었지만 어쨌든 큰 사고는 없었으니 다행이다 라는 생각에 현금 수송 보안에 더욱더 신경을 쓰기로 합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일이 됐죠. 공장에 현금을 전달하기로 한 날이 된 겁니다. 삼억 엔을 실은 차는요, 빗길을 뚫고 목적지를 향해 달리고 있었어요. 비가 와서 그런지 도로에 차도 별로 없었고 길도 막히지가 않아서 무난하게 이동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운행 도중에 오토바이를 탄 경찰 하나가 현금 수송차에 접근을 해서요, 차를 세워달라라는 요구를 합니다. 차를 세우고 유리문을 내렸죠. 경찰의 말로는 방금 은행장의 집이 폭발을 했고 이 현금 수송차에도 폭탄이 실려 있다라는 편-, 범인의 편지가 도착을 했으니 이 차를 조사해봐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네 명의 은행 직원들이 모두 차에서 내리게 됩니다.
얼마 전에 은행으로 협박 편지가 왔던 그 사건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직원들도 겁에 질려서 순순히 경찰의 지시에 따랐고요. 경찰이 차에 이곳저곳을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조사가 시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진짜로 차의 트렁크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기 시작했어요. 경찰은 폭탄이다 라고 소리를 질렀죠. 안 그래도 잔뜩 겁을 먹고, 먹고 있던 은행 직원들은요, 모두 차에서 최대한 멀리 피하기 위해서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참이 지나도 폭탄 터지는 소리는 들리지 않고요. 오히려 연기가 사그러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폭발이 없자 여기저기 도망쳤던 직원들은 다시 차가 세워졌던 장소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차와 경찰이 없어져 버렸어요. 처음에는 차에서 내린 직원들 생각에 경찰이 자신들을 구하기 위해서 폭탄이 설치된 차량을 다른 곳으로 옮겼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한동안 이 주변에서 자신들을 데리러 올 다른 경찰들을 기다리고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한 시간이 지나도 아무런 소식이 없자 한 직원이 이상한 기분이 점점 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혹시나 하고 이 경찰이 타고 온 남겨진 오토바이를 살펴봤는데 정말 이상한 게 있는 거예요. 원래 일본의 경찰용으로 사용되는 오토바이는요, H사에서 만드는 것을 사용하는데 이 오토바이는 Y사의 모델이었던 겁니다. 그제서야 이 네 명의 직원들은요, 이 오토바이가 경찰용이 아니라는 것과 현금 수송차를 강탈당했다라는 사실을 차가 사라진 지 한참이 지나고 나서야 깨닫게 됐고요. 어, 부랴부랴 경찰에 신고도 하고 은행에도 연락을 하면서 뒤늦게 사건을 수습하기 시작했습니다. 신고를 받은 어, 각 시와 구의 경찰들은요, 빠르게 어, 도로마다 검문소를 설치했고 범인을 찾기 위해서 움직였어요. 그리고 한 검문소에서 이 세 개의 빈 상자를 실은 남색 차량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경찰이 몰렸죠. 그리고 역추적을 시도했지만 결국 놓치게 됐어요. 그리고 이것을 마지막으로 범인은 약 오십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목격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이날 그 범인들의 작전은 이랬던 것 같아요. 사 일 전에 은행으로 협박장을 보냈지만 이때 아무 일도 생기지 않았죠. 어쨌든 경찰 입장에서는, 은행 입장에서는 불안하니까 경찰에 의지해야 되는 상황이 생긴 거고요. 어, 이때의 협박장은 결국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도로에서 경찰로 위장해서 수송 차량에 접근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기 위해 사전에 계획된 작전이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검문소에서 빈 돈가방이 든 이 남색 차량을 발견했다고는 하지만 실제 은행에서 준비한 현금 운송차는요, 검은색 세단이었다는 거 기억나시죠? 아마도 가짜 현금 운송 차량을 만들어서요, 어, 그쪽으로 경찰들의 시선이 쏠리게 만들고는 그 사이에 도주로를 확보해서 도망친 것 같습니다. 어, 이날 후추시의 경찰들이 범인의 작전에 완벽하게 당해버렸던 거죠. 어, 그렇다면은 은행장의 집을 폭발시키겠다라고 하는 그 편지를 보낸 협박범과 현금 수송차, 어, 사건의 범인은 동일인의 소행인 것으로 보여지죠. 그 당시 경찰들의 생각도 마찬가지였었고요. 어, 근데 경찰들 사이에서는요, 완전히 당해놓고 이 범인을 빨리 잡을 수 있다라고 굉장히 자신만만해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 왜냐하면은 범인이 좀 대담하고 치밀한 범죄 수법을 보여줬기는 하지만 현장에서 백오십 가지 정도가 되는 증거물들이 많이 남겨져 있었기 때문이에요. 뭐 오토바이나 뭐 버려진 차량 안에서 발견된 물건들이죠. 그런데 지문이나 머리카락은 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발견된 물건들의 그 구매처를 역추적하면은 해당 판매처의 뭐 직원이 구매할 때 범인들의 얼굴을 기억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수사할 수 있는 방법은 상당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유류품들이 어, 대량으로 생산된 물건들이어서 구매자를 특정하기가 어려웠고요. 수사 과정에서도 좀 경찰들이 자만했던 것 같아요. 범인을 쉽게 찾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해서 그랬는지 신중하지를 못했습니다. 어, 수사하던 경찰 중 몇 명으로 인해서 그 증거 보존도 제대로 되지 않았고요. 현장에서. 어, 증거품의 숫자는 다른 일본시의 다른 사건들보다 많았지만 결국 용의자를 찾는 데는 한 가지도 결정적인 도움을 주지 못했다고 합니다. 증거품들을 가지고 좀 분석을 해본 결과 아마 범인은 세 명 정도로 이루어진 공범이 좀 더 있을 거다. 접근한 경찰은 한 명이지만 세 명 정도의 공범이 더 있었을 것이라고 추정을 하고 있고요. 현금 무게가 백오십 킬로그램인 것을 감안을 했을 때 적어도 성인, 성인 남성 세 명 정도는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협박장의 그 내용 중에 반드시 여성이 현금을 운반하러 와야 한다라는 내용으로 봐서 어, 접선 장소에는 여성 공범이 대기하고 있을 것이다. 즉 공범자 무리 중에 여성이 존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분석도 있었어요. 이 사진은 그 사건의 목격자인 네 명의 은행 직원들의 진술을 토대로 만들어진 용의자 몽타주예요. 좀 크게 보겠습니다.
일본 전역에 당시에 뿌려졌습니다. 수배 전단이에요. 하지만 이 몽타주마저도 정확하지 못하게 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몽차, 몽타주라는 것이 원래 제작될 때 목격자의 기억에 따른 진술, 그거 그대로 만들어져야 하는 것인데요. 어, 유력 용의자로 떠오른 인물과 닮았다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사건 발생 일 년 반 전에 이미 사망한 남성의 사진을 그대로 몽타주라면서 사용한 겁니다. 이게. 이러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결국 사건 발생 삼 년 후가 되는 천구백칠십일 년에 돼서야 수사본부가 그때서야 범인이 몽타주와 닮지 않았을 수도 있다라고 말을 했지만 이미 시간은 많이 흘렀고요. 이 몽타주 가지고 수사한 양이 엄청났을 겁니다. 수사관들이 오히려 혼란스러워지는 상황만 발생했죠. 어, 몇 년째 수사가 진척되지 않는 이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경찰이 생각한 마지막 어, 수단은요, 도난당한 그 삼억 엔 지폐들의 일련 번호를 공개하는 거였습니다. 범인이 공개된 일련 번호의 현금을 사용하게 되면 그때 추적을 통해서 검거에 성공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지폐들은요, 공소시효가 끝난 뒤 오늘 현재까지도 아직 단 한 장도 시중에 나타나지 않았고요. 범인은 여전히 잡히지 않았습니다. 몽타주에 관련된 얘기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당시 배포된 몽타주에 의문이 생긴 신문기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어, 이 기자가 취재를 하던 도중에 일본 경시청 자료를 보면서 놀라운 부분을 하나 찾게 되죠. 어, 그 내용이 뭐냐면은 당시 지역의 우범자 중 하나였던 십 대 청소년의 사진이었습니다. 이거요. 이 사진 속의 청소년은요, 이번 사건에 제작된 이 몽타주의 범인으로 보일 정도로 굉장히 비슷하게 생긴 얼굴이고요. 어, 이 사건이 발생한 지역 내에서도 거주 중인 것으로 밝혀졌기 때문에 기자는 이 사람이 삼억 엔 사건의 범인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취재를 더 해봤더니 이 사진 속의 소년이 사건 발생 일 년 육 개월 전에 이미 사망한 상태였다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러면 한 가지 의문이 생기죠. 경찰은 왜 이 죽은 사람의 사진을 범인의 몽타주라고 하면서 전국에 배포했냐는 거죠. 어, 끈질기게 이 사건을 취재하던 기자의 추측에 의하면은 이 사건의 진범은 아마도 사건이 발생한 지 오 일 후인 십이월 십오일에 자택에서 청산가리를 먹고 자살한 십 대 소년이었다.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어, 사건의 목격자였던 그 현금을 운반하던 네 명의 직원에게 이 자살한 사람의 사진을 보여줬을 때도요, 모두 범인과 동일인인 것처럼 매우 닮았다라는 진술을 했어요. 네 명 다. 아, 자, 근데 이 사진 속의 남성이요, 어, 또 놀랍게도 경찰 기동대 대장의 아들이었습니다. 심지어 경찰 수사팀 내부에서도요, 떠돌던 말이 있었는데, 어, 기동대 대장의 아들이 유력한 용의자 중 한 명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집중적으로 그 수사팀의 수사를 받은 뒤에 혐의를 입증할 만한 결정적인 단서가 없어서 집으로 돌려보냈는데, 사 일 뒤에 이 소년이 갑자기 아버지와 차를 마시던 도중에 자신의 홍차에 청산가리를 녹여서 음독자살을 시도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더 의심스러운 부분이, 이 소년이 마셨다고 하는 찻잔에서는요, 이 사람의 지문이 없어요. 청산가리는 발견되었고 지문은 경찰인 아버지의 것만 발견됩니다. 그래서 기자는 생각을 했죠. 어, 아들이 이 사건의 유-, 유력한 용의자로 떠오르면서 만약 아들이 실제로 진범이 될 경우 경찰로 일을 하고 있는 아버지의 입장에서 명예나 어떤 경찰 조직 전체에 막대한 피해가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자기 자식을 죽이는 것으로 사건을 감춘 뒤에 몽타주도 아들과 닮은 듯이 보이는 다른 사람의 사진을 사용해서 이번 사건과 자신의 아들을 완전히 분리시키기 위해서 만든 이게 가짜 몽타주다, 아, 이런 의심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일본 경찰은요, 이 이야기를 들, 들은 후에 이건 특종을 노린 한 기자가, 어, 지어낸 근거 없는 허황된 소리라면서 공식적으로 부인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삼억 엔 현금 강탈 사건은요, 천구백칠십오 년 십이월에 공소시효가 최종 만료되면서 영원히 미해결 사건으로 남게 됐습니다. 당시에 도난당한 이 삼억 엔을 찾기 위해서 쓰인 금액만요, 잃어버린 금액의 두 배가 훨씬 넘는 칠억 엔 정도로 추산을 하고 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굉장히 큰 규모의 수사였죠. 이렇게 막대한 비용과 시간 그리고 인력까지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 경찰은 결국 범인의 머리카락 한 올도 찾지 못했을 정도로, 어, 미스테리한 완전 범죄로 남아버린 이 삼억 엔 사건의 가장 큰 원인으로요, 아무래도 저는, 어, 범인이 뭐 범죄에 따른 구성이 매우 치밀하거나 대범한 수법을 사용해서가 아니라 경찰 자체가 워낙에, 어, 엉망으로 초동 수사를 진행한 것이 아니었나, 어, 경찰에게 문제가 있었다라고 꼽겠습니다. 아마도 일본 경찰들은 처음에 이 사건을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만만한 태도로 수사를 진행한 것으로 보여요. 왜냐하면은 그 사방에 뿌려져 있는 수많은 의류품과 확실한 현장 목격자가 네 명이나 있었는데도 이걸 잡지 못한다는 것은 경찰 수사에 문제가 있었다고밖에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지 수사는 굉장히 대충대충 넘어가는 시기였고 현장 보존은커녕 증거품도 제대로 보존해두지 못했고 사건 해결에서 가장 중요할 수 있는 몽타주를 목격자의 증언이 아닌 그냥 닮았다는 이유로 이미 사망한 사람의 사진을 이용해서 몽타주를 만들어 전국에 배포하는 이런 성의 없는 수사를 보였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요, 어, 백주대낮에 눈앞에서 삼억 엔이라는 거액을 강탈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으로는 아무도 다친 사람이 없고요. 심지어 잃어버린 삼억 엔도 그 은행이 가입해둔 보험회사에서 백 퍼센트 배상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요, 아무도 물질적 신체적 피해를 입지 않았어요. 그냥 경찰이 조금 망신을 당했었겠죠. 이 삼억 엔 사건은 어, 미해결 사건으로 종결이 되었지만 앞에서 이야기했던 이 사건의 모방 범죄가 되는 그 후쿠오카 금괴 사건과 한국에서 발생한 삼억 원 현금 수송 차량 어, 사건들은 모두 검, 범인이 검거되었고요. 죄값도 치르고 있는 중이라고 하니 어, 현재에 와서는 이런 완전 범죄는 더 이상 발생하기가 어, 어려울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어, 남은 한 가지 더 궁금한 점은요. 범인들이 그 당시에 그 삼억이라, 삼억 엔이라고 하는 엄청난 거금을 훔쳐놓고도 한 장의 지폐도 사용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궁금합니다. 왜 훔쳐놓고 쓰지 않았을까요? 어, 그렇다면 그 돈들은 지금 어디에 있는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어, 여기까지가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십일 발생했었던 완전 범죄죠. 일본의 삼억 엔 현금 수송차 강탈 사건이었습니다.